안녕하세요. Amaranth10 고객센터입니다. 댓글 관리는 전체 회사의 게시판에 등록된 모든 댓글을 조회 및 관리하는 메뉴입니다. 게시판 선택에 드롭다운 아이콘을 클릭하면 Amaranth10에 등록된 모든 게시판 목록이 나타납니다. 전체로 선택 시 모든 게시판의 댓글을 확인할 수 있으며 특정 게시판 선택 시 해당 게시판에 등록된 댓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우측 펼침 버튼을 클릭하여 상세 조회 조건을 설정 후 내역을 조회할 수도 있습니다. 하단에는 조회된 댓글 목록이 나타납니다. 번호는 댓글이 등록된 게시글의 등록순으로 적용되어 표기됩니다. 댓글 리스트에는 댓글이 등록된 게시글의 제목 및 댓글 내용이 표기되며 각 항목은 분리되어 목록에 나타납니다. 게시글 제목의 경우 체크박스가 비활성화되어 있고 번호가 표기되어 있습니다. 게시글 제목 클릭 시 해당 게시글 내용과 댓글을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게시글 목록 하단에는 해당 게시글에 등록된 댓글 목록이 나타나며 댓글의 경우 체크박스가 활성화되어 있고 번호가 미표기되어 있습니다. 댓글은 상세 화면 없이 댓글 리스트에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댓글의 내용이 많아 댓글 리스트 칸에서 내용을 전부 확인할 수 없을 경우 댓글에 마우스 오버 시 tooltip이 나타나 해당 댓글의 전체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작성자는 게시글 및 댓글을 등록한 사용자명과 아이디가 표기됩니다. 등록일은 게시글 및 댓글을 등록한 일자가 표기됩니다. 댓글의 삭제 필요 시 댓글 항목을 체크 후 하단 삭제 버튼을 클릭하여 삭제할 수 있으며 게시글의 댓글도 함께 삭제됩니다. 댓글 삭제 시 첨부 파일, 댓글의 댓글 등 모든 정보가 삭제되며 복구할 수 없습니다. 댓글 목록 우측 상단 엑셀 다운로드 아이콘을 클릭하면 조회된 댓글 리스트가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됩니다. 감사합니다.